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여러분의 소중한 피부를 보듬어줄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혹시 거울을 볼 때마다 음 예전과는 조금 다른 것 같기도 하고 하는 생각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그랬던 적이 있어서 여러분의 마음을 누구보다 잘 안답니다. 우리가 무심코 하는 아주 사소한 습관들이 우리의 피부 탄력을 야금야금 훔쳐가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마치 밤새도록 살금살금 다녀가는 작은 도둑처럼 말이에요. 오늘은 그 도둑들의 정체를 낱낱이 파헤치고 다시 우리 피부를 탱탱하고 건강하게 되돌릴 수 있는 비밀스러운 해결책을 제가 살짝, 아주 살짝 알려드릴게요. 자, 설레는 마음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약속 하나만 할까요? 오늘 이야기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마음에 쏙 드는 내용이 있다면 따뜻한 응원의 댓글과 좋아요. 그리고 앞으로의 이야기도 놓치지 않기 위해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따뜻한 관심이 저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된답니다. 그럼 우리 함께 피부 탄력의 비밀을 찾아 떠나볼까요? 첫 번째는 무리한 다이어트가 우리 피부에 남기는 슬픈 흔적입니다. 새해가 되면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를 결심하시죠. 올해는 꼭 단기간에 몇 킬로그램 감량 성공 하는 멋진 계획들을 세우시고요. 저도 예전에 예뻐지고 싶은 마음에 급하게 다이어트를 시도했던 적이 있었어요. 그때는 체중계 숫자가 내려가는 것만 보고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마치 세상을 다 가진 기분이었죠. 그런데 말이죠. 어느 날 문득 거울을 봤는데 낯선 사람이 서 있는 거예요. 푹 꺼진 볼, 축 처진 턱선, 그리고 칙칙한 피부까지. 마치 시간 여행을 잘못해서 과거로 돌아간 듯한 모습이었어요. 단순히 살만 빠진 게 아니었던 거예요. 우리 피부의 탱탱함을 책임지는 콜라겐과 엘라스틴까지 함께 떠나버린 거죠. 마치 텅 빈 풍선처럼 힘없이 늘어져 버린 느낌이었어요. 우리 피부 속은 마치 섬세하게 짜여진 그물과 같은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들로 가득 차 있어요. 이 섬유들이 서로 촘촘하게 연결되어 우리 피부를 탄탄하게 지지해주는 역할을 하죠. 그런데 갑작스러운 체중 변화는 이 섬유들에게 큰 충격을 줘요. 마치 갑자기 늘어났다 줄어든 고무줄처럼 탄력을 잃고 늘어지게 되는 거죠. 게다가 무리한 다이어트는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 불균형을 가져오기 쉬워요. 피부를 건강하게 만들어주는 단백질, 비타민, 미네랄 같은 소중한 영양소들이 부족해지면 우리 피부는 힘없이 푸석해지고 건조해져요. 마치 물을 주지 않은 화초처럼 시들시들 생기를 잃어버리는 것과 같아요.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에게는 현명한 해결책이 있답니다. 바로 건강하고 꾸준한 다이어트를 하는 거예요. 천천히 그리고 꾸준히 단기간에 드라마틱한 변화를 꿈꾸기보다는 장기적인 계획을 세우고 매주 영 점 오 킬로그램에서 일 킬로그램 정도씩 천천히 감량하는 것을 목표로 삼아보세요. 우리 피부도 새로운 변화에 적응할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말이에요. 골고루 맛있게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균형 있게 섭취하고 형형색색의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먹어서 우리 몸에 필요한 비타민과 미네랄을 듬뿍 채워주세요. 특히 피부에 가장 중요한 재료인 단백질 섭취를 잊지 마세요. 마치 집을 지을 때 튼튼한 벽돌이 필요한 것처럼 우리 피부에도 좋은 단백질이 필요하답니다.
움직이고 활기차게 유산소 운동과 근력 운동을 함께 해주면 체지방은 줄어들고 근육은 탄탄해져서 피부를 더욱 건강하게 지지해줄 수 있어요. 마치 옷걸이가 튼튼해야 옷맵시가 사는 것처럼 우리 몸속 근육도 피부 탄력을 유지하는 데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촉촉하게 충분히 물은 우리 피부의 촉촉함을 유지하는 데 없어서는 안 될 존재예요. 하루에 여덟 잔 이상 꾸준히 물을 마셔주세요. 마치 메마른 땅에 단비가 내리듯 우리 피부에도 촉촉한 수분이 필요하답니다. 아름다움은 단순히 체중계의 숫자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꼭 기억해주세요. 건강한 몸과 건강한 피부에서 진정한 아름다움이 시작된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그리고 아름답게 빛나자고요. 두 번째, 뜨거운 물로 하는 샤워는 이제 그만. 우리 피부가 보내는 에스오에스 신호입니다. 아침 저녁으로 우리가 당연하게 하는 세안 그리고 샤워 시간. 혹시 아주 뜨거운 물을 습관처럼 사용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뜨거운 물로 깨끗하게 씻어야 뭔가 찝찝함이 사라지는 것 같아라고 생각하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저도 예전에는 따뜻한 물로 샤워하는 걸 정말 좋아했거든요. 온몸이 노곤하게 풀리는 그 기분이 참 좋았어요. 하지만 뜨거운 물 세안과 샤워는 우리 피부에게는 너무나 가혹한 습관이라는 것을 알아주셨으면 해요. 마치 소중한 유리잔을 거친 수세미로 박박 닦는 것처럼 우리 피부의 보호막을 심하게 손상시킬 수 있거든요. 우리 피부 표면에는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아주 얇고 소중한 유분막이 존재해요. 이 유분막은 외부의 자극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든든하게 지켜주고 피부 속의 촉촉한 수분이 밖으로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한답니다. 마치 우리 몸을 보호하는 갑옷과 같은 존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데 뜨거운 물은 이 소중한 갑옷을 너무 쉽게 녹여 없애버리는 거예요. 피부 보호막이 손상되면 우리 피부는 속수무책으로 건조해지고 예민해져요. 작은 자극에도 쉽게 붉어지고 가렵고 심지어는 따끔거리는 느낌이 들 수도 있고요. 마치 튼튼한 울타리가 무너진 정원처럼 외부의 공격에 너무나 취약해지는 거죠. 뿐만 아니라 피부 장벽이 약해지면 피부 속의 수분이 쉽게 증발하면서 트러블이 더 잘 생기고 피부 탄력이 떨어지는 속도가 빨라져서 우리 피부 나이를 훌쩍 올려놓는답니다. 뜨거운 물로 세안하고 샤워하는 것은 마치 시간을 거꾸로 돌리는 시계의 태엽을 망가뜨리는 것과 같아요. 이제 뜨거운 물 세안과 샤워가 우리 피부에 얼마나 안 좋은 영향을 미치는지 잘 아셨죠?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정답은 바로 미지근한 물을 사용하는 거예요. 기분 좋은 따뜻함, 우리 체온과 비슷한 삼십에서 삼십오 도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 우리 피부에게 가장 부드럽고 자극이 적어요. 손등에 살짝 대보았을 때 따뜻하다는 느낌보다는 미지근하게 느껴지는 정도가 딱 좋답니다. 부드럽게 조심스럽게 피부에 자극이 적은 순한 클렌저를 사용하고 손으로 부드럽게 마사지하듯이 세안해주세요. 마치 소중한 아기를 다루듯이 우리 피부도 부드럽게 어루만져주세요. 빠르게 촉촉하게 너무 오랫동안 세안하거나 샤워하는 것은 오히려 우리 피부를 더 건조하게 만들 수 있어요. 짧은 시간 안에 깨끗하게 씻어내고 물기가 마르기 전에 바로 보습 제품을 발라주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샤워 후 삼 초 안에 보습제를 발라야 하는 것처럼 우리 피부의 수분을 꽉 잡아주세요. 차곡차곡 꼼꼼하게 세안 후에는 토너로 피부결을 정돈하고 세럼이나 앰플로 영양을 공급한 후 크림으로 수분이 날아가지 않도록 꼼꼼하게 덮어주세요. 마치 건물을 지을 때 기초를 튼튼히 하고 벽을 쌓고 지붕을 덮는 것처럼 우리 피부에도 차근차근 영양과 수분을 채워주는 것이 중요해요. 알로에베라나 녹차 추출물이 들어있는 제품을 사용하면 우리 피부를 더욱 안전하게 진정시켜줄 수 있고요. 세라마이드나 히알루론산 성분이 함유된 보습제는 약해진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답니다. 정말 작은 습관 하나가 우리 피부를 얼마나 크게 변화시킬 수 있는지 다시 한번 기억해주세요. 오늘부터라도 당장 뜨거운 물 사용은 잠시 멈추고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세안하고 샤워하는 습관을 들여보는 건 어떨까요? 우리 피부가 정말 고마워할 거예요. 세 번째, 뜨끈뜨끈 사우나와 찜질방의 유혹. 우리 피부는 괴로워하고 있어요. 뻐근한 몸을 뜨거운 물에 담그거나 땀을 쭉 빼고 나면 정말 온몸이 노곤하게 풀리면서 기분이 좋아지죠. 저도 가끔 사우나나 찜질방에 가서 피로를 풀곤 하는데요. 하지만 이 뜨끈뜨끈하고 건조한 공간에 너무 자주 그리고 너무 오랫동안 머무르는 것은 우리 피부에게는 생각보다 큰 스트레스를 준다는 사실을 꼭 기억해야 해요. 사우나나 찜질방의 높은 온도는 우리 피부 속의 소중한 수분을 순식간에 빼앗아가서 마치 사막처럼 건조하게 만들어버려요. 마치 뜨거운 햇볕 아래 오랫동안 놓아둔 촉촉한 스펀지처럼 바싹 말라버리는 거죠. 우리 피부 속의 수분이 부족해지면 피부는 탄력을 잃고 푸석푸석해져요. 심한 경우에는 피부가 갈라지거나 하얀 각질이 일어나기도 한답니다. 마치 물이 빠진 풍선처럼 힘없이 쭈글쭈글해지는 거예요. 우리의 피부는 높은 온도에 오랫동안 노출되면 우리 피부의 탱탱함을 유지해주는 콜라겐과 엘라스틴 섬유가 변성될 수 있다는 거예요. 마치 열에 약한 단백질이 익어버리는 것처럼 우리 피부의 지지대가 약해지는 거죠. 이는 결국 피부 탄력 저하를 더욱 빠르게 진행시키는 결과를 가져온답니다. 그렇다고 우리가 사우나와 찜질방을 완전히 멀리해야 하는 건 아니에요. 현명하게 이용하는 방법을 안다면 오히려 우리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답니다. 적당히 알맞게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 한번 방문했을 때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이내로 짧게 이용하는 것이 우리 피부에는 가장 적당해요. 너무 오래 있는 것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세요. 쉬어가며 천천히 뜨거운 곳에 계속 머무르지 말고 중간중간 시원한 곳에서 휴식을 취하면서 우리 피부의 온도를 식혀주는 것이 중요해요. 마치 뜨거운 여름날 그늘에서 잠시 쉬어가는 것처럼 말이죠. 마시고 채우고 사우나나 찜질방을 이용하기 전과 후, 그리고 중간에 쉴 때도 물이나 이온 음료를 충분히 마셔서 우리 몸속 수분을 계속 채워주세요. 마치 운동 후에 물을 마시는 것처럼 우리 피부에도 수분 보충은 필수랍니다. 바로바로 촉촉하게 사우나나 찜질방에서 나오자마자 우리 피부는 급격하게 건조해진 상태예요. 이때 보습력이 아주 뛰어난 제품을 얼굴과 온몸에 듬뿍 발라서 수분을 공급해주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오일 타입의 보습제도 건조한 피부에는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답니다. 마치 샤워 후 물기가 마르기 전에 오일을 발라주는 것처럼 우리 피부에도 즉각적인 보습이 필요해요. 진정시키고 달래주고 필요하다면 알로에베라 젤이나 오이팩 같은 시원한 제품으로 우리 피부를 부드럽게 진정시켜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치 햇볕에 달아오른 피부를 시원하게 식혀주는 것처럼 사우나와 찜질방으로 자극받은 피부를 안정시켜주세요. 사우나나 찜질방에 갈 때 얼굴에 젖은 수건을 덮거나 보습 크림을 두껍게 바르는 것도 우리 피부의 건조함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어요.
마치 추운 겨울날 따뜻한 마스크를 쓰는 것처럼 우리 피부를 보호해주는 거죠. 적당한 사우나와 찜질방 이용은 스트레스 해소에도 좋고 혈액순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지만 모든 것은 적당한 것이 중요해요. 우리 피부 건강을 위해서는 뜨거운 유혹에 너무 오래 머무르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부터 우리 피부 탄력 되찾고 매일매일 빛나는 피부로 봐요. 오늘 우리는 우리 피부의 탄력을 나도 모르게 훔쳐가는 세 가지 습관, 바로 무리한 다이어트, 뜨거운 물 세안과 샤워, 그리고 사우나와 찜질방 과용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았어요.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급격한 변화는 우리 피부에겐 너무 힘든 일이고 과도한 열은 소중한 수분을 빼앗아가며 잘못된 세안 습관은 피부를 지켜주는 든든한 방어막을 무너뜨린다는 것을 꼭 기억해주세요. 하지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제가 알려드린 해결책들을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분명히 우리 피부는 다시 탱탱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돌아올 수 있을 거예요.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정말 놀라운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마치 작은 씨앗이 싹을 틔우고 아름다운 꽃을 피우는 것처럼 우리의 노력도 분명 빛나는 피부를 만들어줄 거예요. 다음 시간에는 동안 피부 만들기에 대한 더욱 유익하고 흥미로운 이야기를 가지고 다시 돌아올게요. 오늘도 저와 함께 소중한 시간을 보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피부가 매일매일 건강하고 아름답게 빛나기를 항상 응원할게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